모션. 네. 몸통의 body sway를 말하는 건데, 자, 차, 차, and 차 이렇게 보내는 거. 어, 요렇게 발, 근데 발뿐만 아니라 body의 모션을 말하는 게 바로 모션이다. 이 사람 모션이 좋다. 자, 지금까지는 차, 차, 차. <laughs> One, two, three. 몸통 안 움직이죠? <laughs> Three, 차, 차. 몸통 안 움직이잖아요. 자, 근데 몸통을 움직여서 쓰는 게 바로 아, 모션입니다. 뭐, 나이트클럽. One, two 이렇게 쳤잖아요. <laughs> One, two, three 알죠? 이렇게인가? One <laughs> 이렇게 쳤죠? 자, 모션이 간다 하면은 one, 발은 도착하는데 몸통은 에너지 성질 때문에 발은 보내지만 몸통은 바로 같이 가면은 같이 갈 수가 없잖아요. 같이 갈, 뭐 보낼 수는 있지. 근데 어쨌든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면 발은 보내는데 몸통은 뒤에 오죠. 속도가 다르단 말이에요. 발 도착이, 우리는 라인댄스 타이밍은 발에 맞추는데 몸통은 그 다음에까지 이어지든지 그 전에 수행되든지 이걸 분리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one, 몸은 계속 움직이는 거죠. 원래 발은 one 하면 이게 없으면 안 움직이는데 발은 도착했지만 계속 그, 그 공간 사이에, two와 사이에, one과 two 사이에 뭔가를 움직이고 있다.